이 운전하는 모습을 찍어줄래?
아, 알겠어.
효인이 자막은 효인이의 첫 운전. 아니, 셋째 세 번째 운전.
아, 근데 내가 탔으니까 용기 있는 자.
당연하지. 니는 목숨 걸고 탄 거나 다름없어.
브레이브 걸스라니까. 근데 물을 왜 안 가져왔어?
응? 진짜 마시면 되지.
너 한번 호되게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.
누구야?
운제산 하나.
야, 니 지금 노래 부를 때 아니라고.
아, it's okay.
기다려봐. 저 뒤에 차 좀 보내라.
우리 효인이가 운전하고 얼굴이 안 보여. 아, 배려해주는 거야?
어, 예, 예. 저 같은 사람 뒤에 가면은 속 터져가지고요.
음, 착하네요.
안 되거든요. 예, 예.
우리 현이치 저기잖아.
어, 우리가 가는 데 어딨어? 뭐, 뭐라 했지 아까?
어,
여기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여기 아닌
어,
일 코스, 이 코스 나와 있거든요.
네.
응. 이 코스가 나와 있고요.
왔어?
야, 나 봤지?
칠 분 가는 길.
제일 짧은 코스요.
제일 짧은 코스 어디로 가시려고요?
네.
야, 네가 가자 해놓고.
여기 오시면은 대왕암 많이 가시거든요.
야, 이거 물 내가 사왔어, 네 거.
아니면은 여기 오지 둘레길,
아, 진짜? 아, 나 물 사는데 여기.
아, 진짜?
아, 둘레길이 여기잖아요.
요 둘레길. 그렇죠. 둘레길 가시고 오늘은 원유 코스로 한번
도장?
네,
그래, 그래.
가보실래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원유 코스는 대각 초소 요 뒤쪽 이리로 가시면 돼요.
네.
뒤쪽에 자장암 쪽으로.
네.
요 사진 하나 찍으시든지 아니면은 갖고
가져가자.
이거.
가시고.
네.
어디서 오셨어요?
아니, 포항이요.
포항이요.
그러면 이거 서명운동 하나
<laughs>
포항 사람인데.
좀 해주실래요? 세 분 학생들이에요?
아, 이거 더
네.
대학생이요.
네.
닌 아니잖아.
아,
아니, 저희 학생,
<laughs>
네.
네, 학생이에요.
아, 여고 친구들?
네?
여고 아니에요.
저희 대학생이에요.
대학생이에요.
여, 여고 친구들 아니고?
아, 고등학생.
네.
맞아요, 저희
<laughs>
그래, 고등학교 때
고등학생이에요. <laughs>
얘는 심지어 일한다.
친구들.
아니, 중학교 친구들이에요.
아, 중학교 때?
네.
귀여워.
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저기 이거 밥은 뭐예요?
이거 봐, 그런 거 관심 갖지 말자.
야산 가서 주면 되는데 그냥 산으로 자연으로 가세요.
야, 일로 와.
그 산 위로.
네.
네. 와, 센스 있게.
차유야, 네가 출연하고 싶어 했잖아. 빨리 봐줘.
맞아요. 안녕하세요. 아직 좀 부끄럽거든요.
<laughs> 지가 해달라고 난리 쳐놓고.
아니, 니 물, 물 니 거만 챙겨왔어?
아니, 세 개 챙겨왔어요.
어! 야, 지, 야, 얘만 안 챙겼어, 얘만.
아, 열받는다. 진짜 등산할 준비가 안 돼 있네.
나만, 나만 빈손으로 왔네?
그러니까 옷도 봐라. 야, 옷도 봐라. 지 저거 등산복이냐고.
어. 야, 이 정도면 됐지.
우리? 못 찍을 수.
우리만 등산하러 왔다.
아니 이 정도면
왕다시
얘네 둘레길 왔다, 둘레길.
괜찮아요.
맞다, 얘 내보고 둘레길 얘기했는데 내가
그래.
칼로리 뺄 수 있다고?
빨리 깨진다고?
어
그림자. <laughs> 벌써 오 분 됐는데 힘들어요. <laughs>
헥헥대고 있어요.
어.
어. 아니 여기 가 쉬는 타임.
<laughs>
여기요? 야, 직업 해봐라. 여기 중간이니까.
야, 아니, 야, 십 분, 십 분도 안 왔어.
여기 중간이야?
미안한데.
아, 첫 번째 쉬는 타임. 삼 점 사.
야, 그런 거 벌써 세 명 못 가. 가자.
야, 왔다 가면 육 점 팔이다.
아야, 가자, 가자.
와. 야, 오리 한 다섯 마리 잡아야겠는데?
<laughs> 오늘 점심으로?
오늘 새포항식당 재료 소진시켜야겠다.
아까 스님, 스님한테 뜯는 다음에 맛있는 거.
아, 맞다, 맞다. 스님한테
<laughs> 배 만지신대. 보기
복을 주십소.
<laughs> 우참이 배랑 비슷한 것 같은데.
저에게 복을 주세요. 배가 아니고 쭈쭈를 만지고 있어.
<laughs> 저 평지 기념으로 이거 먹을래?
이게 뭔데?
초콜릿.
어, 예, 예.
니 다이어트 한다며?
Yes. 야, 당 충전 모르냐?
그래, 공복에 지금 밤도 새고 일하고 왔는데, 맞지?
야, 근데 밤샌 거 개해봐.
그니까 니 대단하다.
밤 안 새도 힘든데.
일하면 원래 그렇게 돼?
밤샌 줄 알지? 중간중간에 의자 제껴서 잤어.
거기서 잤어? <laughs>
야, 나도 그거는 제대로 잔 게 아니야.
어제 so quiet 하더라고.
밤에 뭐해? 밤에는 그 경찰서에 사람 없지 않아?
아니, 신고 그러면 삐용 삐용 하고 가지요.
들어와?
어, 그니까 갈 수 있어.
아니 여기 어딘데 지금?
그니까 우리 여기 우리 여기
이 번이야,
아니,
여기 여기 삼 번
삼 번이야? 아,
여기 여기 이쪽에.
일로 가야 돼.
근데 나는 이렇게 뛰어넘어서 여기 가고 싶어.
어디? 시골 손칼국수?
아, 여기 아니 여기로
시골 손칼국수야 이거.
여기서 점프하면 열로 띵 날아가.
먹을 거 <laughs> 먹을 거만 생각하는 거 보소. 가자 가자.
가자 가자.
가자.
여임 그래서
니 어디로 갔는데?
어, 거기.
그 사람이랑.
<laughs> 그 사람이
여기 뭔데?
고마워 고마워 가려줘.
아니 여기 뭐야? 여기 길이 없는데?
아니
이거 차이 남 남자친구 안 보겠지?
아니 일로 가서 그래서 길이 없었어.
글로 가면은
바보야.
그래서
절로 가면 손칼국수 집 나오는데?
그래서 히치하이킹 했어?
그니까 그걸 딱 어, 히치하이킹.
저, 저기로 가서 <laughs> 히치하이킹 했대.
니 본.
아니 몰라 싫어.
아니 너무
니 되게 위험하다 세상에.
저 진짜 너무 싫어요. 한 번 해병 영원할 거예요.
근데 혜원이 악플 달리면 어떡해?
야, 우리 아빠 해병대야.
야 잠깐만.
<laughs>
진짜 두, 두 가지 보자.
이미 끝 끝났어 끝났어.
와!
여기가 정상이었으면 좋겠어요.
우와 이 아, 힘들어요.
<laughs>
조금 앉으면
힘들어.
저희 한 달에 한 번씩 같이 오기로 약속했어요.
아니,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
약속했어요.
근데 우리 그래도 꽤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.
그래.
멋있다.
아, 이게 찐 다이어트의 시작일 텐, 시야, 시작이어야 할 텐데.
아니, 이, 이거 하고 힘들어서 집 와서 네 피자 먹을 것 같아.
졸라 폭식하는 거.
<laughs>
아,
약과, 약과 버프로 여기까지 올라왔다.
뿌듯 뿌듯. 와, 진짜 인정.
나 자, 잘했지?
아, 혜원이 약과 버프.
<laughs>
거의 아이템전 수준이에요?
개짱 같다고. 아이, 아이템전.
등린이 생겼어요?
아이템전이.
Oh yeah.
<laughs> 좀만 남았다. 왔다. 안녕하세요. 와. 아유, 힘들어. <laughs> 어, 조심해. 야, 야, 왔다 드디어.
오, 무섭다.
그래도.
여기가 뭘, 뭐가 무섭다고 무섭다고.
<laughs> 왜 머리 박았어?
산에 오면 좋지.
여기 박았어?
<laughs> 어떻게 저기서 머리 박지?
머리가, 머리가 나무를 박았겠지.
아.
아, 도착했어요.
뭔데?
<laughs> 여기 앉아야겠다. 선물 개봉식이 있겠습니다. 두루두루뚜.
제 예상 약과 아니면 초콜릿.
짠!
와.
<laughs>
와우.
실컷 담궈 먹고 그리워집니다.
야, 나 심지어 아까 들었잖아. 나 심지어 아까 들었는데 까먹었어.
야, 내가 이런 거 챙겨오는 거 나밖에 없지? 나 그니까 그래서 한 개만 챙겨왔다.
와, 근데 좀 지대로 생겼다.
해왔다. 촬영 중이야?
살 다 잘랐어.
어, 나오는데요?
그러니까 나도 선물 나와. 있다. 와, 근데 완전 뿌듯하다, 그지?
응. 야, 혜원아.
이거 뭐야?
야, 커플 왜 이렇게 안 오노? 우리 포 정했음. 따라해야겠지.
응.
다들 워치 있으신가요?
전 없어요.
찐따군요.
<laughs> 야, 근데 우리 중에 나밖, 나만 없는 거 알지?
진짜가.
어.
아령이 없잖아.
아령 있어! 아령이 바로 샀잖아. 니네 만나고 나서.
아령이 워치 있어?
아니, 샀다.
아령이 워치 있어?
응, 아령이 니네 만나고 나서 바로 샀어.
진짜? 찐따시군요.
야, 이게 이 몰골이 뭐라?
구독, 좋아요.
<laughs>
알림 설정.
아, 개싫어.
바람이 얼마나 좋은 거야?
안녕. 하나도 안 추워요. 하나도. 전혀.
손이 근데 아, 다 얼었디.
손 하나도 안 추워요.
손이 손이 꽁꽁.
<laughs> 우리 빨리 오리고기 먹으러 가자.
저희 이제 오리고기 먹으러 갈 거거든요.
효인이네 가게에 갑니다.
하나, 둘, 셋 하면 갈 거예요.
뿅 할 거야 너?
시작.
<laughs> 하나, 둘, 셋, 뿅!
하나, 둘, 셋.
이렇게 진 건가?
어때? 네, 지금 보이시나요?
와.
저기 날, 날쌘돌이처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저 가녀린 다리로 잘 또 내려갑니다.
머리가 좀 머리.
드디어 다 했다.
끝났습니다.
끝났습니다. <laughs> 박수!
숲이 왜 이렇게 많아?
이제 오리고기 먹으러 가자. 효인이네 가게로. 참이참.
호인이 차.
<laughs> 효인이는 찐 따라서 참이 따라갑니다.
차미를 따라가야 됩니다.
<laughs> 근데 그래도 배려심 있네.
참이요?
어, 멈춰주고.
그러니까요.
와우.
나, 나 이런 데 주차 못 하는데.
효인이 가게. 그냥 앞으로 박아놔. 여기 맛집입니다, 여러분. 포항 맛집.
맛집이야.
오어사 갔다가 여기 무조건 가야 돼요. <laughs> 필수 코스예요. 포항 사람 중에 여기 모르면 간첩이에요.
그냥 갖다 박을까?
어.
아니.
귀여워, 큰돌이야.
<laughs> 누가 갠지 모르겠는데요, 저기요.
니는 꽃게고 나는 게.
아이, 고양이도 있네.
손! 쟨 싫어.
아니, 고양이 좋은데.
야, 쟤는 왜 색깔이 반반? 들과 조개캐기 하고 싶고요.
친구들의 의사는요?
필요 없어요. 지금 여행 자금이 삼백만이 넘었단 말이죠.
아, 맞다. 어, 야, 그걸 어- 제주도 가.
그러니까
아니, 근데 좀만 더 모으면은 해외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제주도도
왜냐면 이제 여름 되면 이제 코로나 없지 않을까?
일단 킵하는데 킵하고 죄송해요.
어, 쟤 일한다.
킵하고 아니 지금 저 여기 주인 오고 있고 주인 딸내미 오고 있어요.
주인 딸.
주인 딸내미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요? 이제 포항 와서 좋아해요.
포항 발령 났대요.
효인아 우리 빨리 찍어야 돼, 알지? 하나 둘 셋 뿅.
뿅 이거 찍어야 되는데.
너 기다리고 있었다니까.
아, 와, 씨.
누가 기다리지?
완전 까먹고 있었네.
야, 진짜 맛있겠다.
포항에서 제일 유명한 새포항식당.
<laughs> 우리 아까 들어오면서 여기 모르면 간첩이라면서 와.
아 진짜?
몸빼 입고 노는 거지. 컨셉 괜찮다.
괜찮다.
내가 내가 유튜브를 했어야 됐다.
언니!
안 되겠다. 직업 바꿔야겠다.
언니, 제가 편집해드릴게요. 게- 경찰 유튜브 안 하? 경찰 브이로그 막 이런 거.
그 있더라, 있더라. 근데 그런 근데 그런 거 하면 안 될 텐데, 그거.
야, 해봐. 그러니까 공, 공무원이잖아.
그래.
야, 이거 맛있다.
나 그거 안 먹어.
니 왜 블로그 안 올림? 나 블로그
나 블로그 올렸는데?
아, 몰라.
니 하냐?
아니 최근에 안 올렸잖아.
근데 최근에 올렸는데? 서, 그거 이웃 추가하면 할 수 있어.
언제?
니 블로그 하냐?
응,
야, 얘 얘한테 블로그 그 서있 했거든?
응,
근데 얘 블로그 그냥 심심해서 들어가면서 안 하는 거 알면서.
응.
근데 해킹 당해서 스포츠 토토.
수치스러웠어. 야한 것도 있었어.
스포츠 토토? 또 뭐 있었지? 그리고 무슨
그리고 내 옛날 번개장터에 올린 거. 아, 개수치. 내 그런 전적까지.
내 블로그에 있음. 내 블로그에 내 캡처해놨어.
아니, 왜 블로그 없는데?
나 올렸는데? 그때 김태형이랑 오하령 만난 거 올렸는데?
진짜?
응.
나 이웃이 영 명인데?
이웃 영 명이라고?
어. 내가 그 초기화했거든. 이거 블로그 싹 갈아엎었어.
그럼 당연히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그럼 친구 신청 좀 걸어줄래?
아, 짜증난다.
이웃 신청? 아, 네가 좀 걸어줄래?
왜 이거
아쉬워.
이런 거 먹으려고 오는 거 아니다.
그러니까 이런 거 먹으려고 여기 그런 인기 많잖아, 어른들한테,
우와.
응.
늙은 사람한테.
늙은 사람들이라고 했어?
나 저것도 안 먹어. 이거 저거. 니 먹네. 이거는 근데 먹는다.
그래서 오빠랑 대게 먹는데 나는 뭐 먹은 줄 아나?
되게 안 좋아해?
돈가스랑 새우튀김.
어?
대게 먹지.
언니.
대게 먹고 그 막 모든 회부터 해가지고 다 나오잖아. 그건 안 먹었지.
언니 진짜.
니 회 안 먹어?
니 해우 안 먹잖아.
안 먹어.
그래서 해산물 안 좋아한다고 그랬는데.
혜원이 옛날에 자주 왔었대. 혜원이 옛날에 가족들이랑 자주 왔었대. 그거 요즘 왜 알아?
<laughs> 제가 여기 없어서요.
아, 맞다. 도준이는 여기가 있는지도 몰랐대.
진짜로? 야, 간첩이네. 어, 진짜로.
간첩이네.
나, 나 처음 만났을 때 네가 새포항식당 한다고 어? 이랬잖아. 나.
개 놀랬어.
어, 나도. 맞잖아.
근데
아니 근데 원동초 이렇게 빠지면서 좀 줄었지 않나? 니 몇 반까지 있었어? 타미 니 다닐 때?
일 학년 때
어 아니 육 학년 이럴 때.
육 학년 육 반. 아, 칠 반인가?
어 그때도 많았네.
어, 얘네는 많았어. 우리가 좀 적었고.
와, 여기 아직
아니 야 구정초는 망하기 일보 직전임. 삼 반까지인가 있다.
진짜가.
어떡해.
와, 여기 아직도 있네. 운동 운동 몽사. 담 넘어서 먹기 딱 좋은 거. 우와, 추억이네.
니 일진 시절 새록새록하다.
아니, 자꾸 그런 얘기 꺼내지 마세요, 선생님.
즐거웠다.
즐거웠다, 우리의 추억들.
근데 여기 진짜 발전이 없네. 어, 얘 오늘 날씨 좋다잉.
그니까 니 잘 골랐네 오늘.
초이스가 아주 나이스했어요.
그럼 니 내일 또 쉬어 참이야?
도
<laughs> 개이득이지.
내일 좀 쉬고.
아니 근데 그렇게 만약에 싸우면 아무도 안 만나는 거야. 니 잘 그거 해리.
근데 거기서도
잘, 잘 편집해리.
야, 뿅 해야 돼, 알겠지? 새포항식당 들어가자마자 뿅.